그러면 여기에서 처녀의 잉태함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잉태한다. 그런데 이 잉태하는 사건은 그 일반 은총의 잉태가, 잉태가 있고 특별 은총의 잉태가 있습니다. 그 일반 은총의 잉태는 믿지 않는 사람도 결혼해가지고 그냥 살다가 보면 자녀가 태어나는 겁니다. 이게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거지요. 그런데 특별은총이 있는데 아기를 가질 수 없는 사람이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건 뭐냐 하면 성경에 보면 여러 사람들이 나오지요. 아브라함이 백세의 자녀를 얻는다는 사건과 또 세례 요한의 어머니가 나이가 많았어요. 그런데 세례 요한을 잉태한 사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특별 은총 속에 있는 거예요. 도저히 기능적으로는 자녀를 가질 수 없는 상황인데 자녀를 가졌다. 왜? 하나님의 특별 은총으로 얻게 되는 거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두 가지지요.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또 예언한 것이 엘리야의 심령으로 예수님 앞에 선지자를 보낸다. 그런데 그것이 이루어졌어요. 그게 누구냐 하면 세례 요한이 예수님보다 육 개월 더 먼저 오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일 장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의 주된 그들은 하나님으로 많이 돌아오게 한다 하겠습니다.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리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이렇게 세례 요한이 완 거예요. 그 다 구약 성경에 예언한 것이 신약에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사건입니다. 그런데 때가 돼 가지고 이제 예수님 처녀가 잉태하는 아들을 낳는다는 그 예언이 성취될 때가 왔습니다. 이때는 뭡니까? 지금 칠백삼십 년 전에 예언한 것이 그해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얘기를 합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를 찾아왔습니다. 나사렛에 있는 날이 마리아를 찾아와. 이 마리아는 요셉이라고 하는 청년과 정혼한 상태입니다. 약혼한 상태, 약혼했어요. 그런데 천사가 와가지고 말을 합니다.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처녀가 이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민고. 여러분, 남자를 가까이도 하는데 너 애기 뱄다 그래 보세요. 그런 게 어디에 있냐고. 그렇게 깜짝 놀라는 것처럼 그렇게 하는 거죠. 마리아가 무서워. 그러니까 천사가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다. 그런 말을 합니다. 그러면 은혜를 받은 자여 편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처녀를 보고 잉태했다고 하니 놀라고 두려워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약혼한 사람은 다른 잉태를 하게 되면은 큰일 납니다. 남편이 동의하지 않고 해버리게 되면 큰 벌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잉태는 동침의 열매입니다. 일반적으로 보면. 아기를 가졌다는 것은 남자와 가까이 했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 성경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가 그를 성읍 중에서 만나 동침하면 너희는 그들을 둘 다 성읍 문으로 끌어다가 그들을 돌로 쳐 죽일 것이니 그 처녀는 성 안에 있으면서도 소리 지르지 아니하였으며 그 남자는 그 이웃의 아내를 욕보였음이라. 그 당시에 율법에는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잉태했다고 하는 것은 동침의 열매 아닙니까? 그러니까 마리아가 깜짝 놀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남편과 율법을 초월해야 말씀대로 이루어지다라고 할 수 있는 거지, 그거를 의식했다고 하면 가서 상의해 볼게요 라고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대로 이루어지다고 하는 말이 그렇게 위대한 겁니다. 모든 걸 다 극복하는 마음으로 한 거지요.
그렇게 보면 잉태에 대한 얘기가 구약에 나오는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나이가 많았을 때 천사가 나타나서 그럽니다. 아브라함아, 너는 돌이 되면은 자녀를 얻게 된다라고 얘기를 할 때 그 아내 사라가 속으로 웃었어요. 웃었어요. 왜 웃었느냐 하면은 남편도 노년이고 자기도 노, 노년인데 어떻게 자녀를 가질 수 있단 말인가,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그렇게 얘기를 해요. 왜 웃었으며 왜 웃으며, 이 웃음은 무슨 웃음일까요? 말도 안 되는 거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겠죠. 그러면서 여호와께서 능치 못할 일이 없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는 자기 몸의 상태를 알기 때문에 천사의 말에 속으로 웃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인간적인 가치관으로 생각하고 속으로 웃지 말고 하나님이 하시면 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아멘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